브이아이피 리딩방은 한 달 십만 원으로 후불 결제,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에 회비 입금을 받고 있습니다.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방 나가기 해주시면 되고 수익 괜찮으시면 회비 입금하면 되는 깔끔한 방식. 리딩방 문의는 카카오톡 아이디 케이케이케이케이 팔천칠백팔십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쪽집게입니다. 대박 종목 꾸준히 추천드리는 쪽집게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세스, 메타버스, 반도체 장비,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는 메타버스, 이번엔 너가 들어올릴 차례다. 아가방컴퍼니, 저출산, 대선 정책으로 꾸준히 나오는 저출산, 수급도 들어오고 있다. 상승 보여주나? 엔케이맥스, 엔케이치료제, 고형암 치료, 전고점 라인 뚫을 수 있을까? 차트 보여드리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기 종목은 코세스입니다. 동사는 반도체 후공정 장비인 solar ball attach system 장비, 레이저 응용 장비와 오엘이디, 제조 공정의 레이저 응용 장비 등을 제조하는 업체임. 동사의 대표적인 고객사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국내 고객과 에도, 파워트론 등 다국적 반도체 패키징 전문 기업이 있음. 최근 디스플레이 산업은 flexible 디스플레이의 적용 분야가 빠르게 확대될 것으로 보이며 중국의 오이엘디 제조업체들의 설비 투자가 지속적으로 증가될 것으로 기대되며 향후 차세대 디스플레이 시장의 확대가 예상됨에 따라 레이저 리페어 장비의 매출이 기대됨. 현 종목은 반도체 장비, 메타버스 관련 종목입니다. 전에 추천드린 엔피와 맥스트는 큰 상승을 보여주었으며 현 종목은 아직 상승세가 다소 나오지 않았기에 후발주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을 생각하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 장비체로 전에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최근 매물대를 잡아주며 금일 좋은 조정 라인을 만들었기에 추가적인 상승 라인이 나올 것으로 판단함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기 종목은 아가방컴퍼니입니다. 동사는 유아용 의류와 완구류 등을 제조해 판매하는 기업이며 미국과 중국의 현지 판매법인과 생산법인을 보유함. 동사는 중국 내수 유통, 수출업체 연태아가방복식유한공사, 미국에 위치한 어거뱅 유에스에이, 엘엔씨 등 다섯 개 기업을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보유함.
현 종목은 저출산 관련 종목입니다. 대선 정책으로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저출산이며 저출산에 대한 문제도 크기 때문에 상승 라인을 한번 잡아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 매물대를 잡지는 못했지만 매물대를 잡아주면 추가 상승 라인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며 아직 큰 거래량이 웃돌지 않았기 때문에 섣부른 진입보다는 밑에서 여유있게 진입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며 단기적보다는 스윙 느낌으로 진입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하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기 종목은 엔케이맥스입니다. 동사는 면역세포치료제 개발 바이오 전문기업으로 주요 사업 부문은 면역세포치료제 사업, 면역진단키트 사업, 건강기능식품 판매 사업, 바이오 연구용 시약 사업으로 구분. 동사는 세계 최초로 전혈에서의 엔케이세포 활성도를 측정할 수 있는 면역력 측정 키트를 개발하였으며 천 개 이상의 의료기관에서 건강검진과 환자 진단에 사용되고 있음. 동사는 최근 합성신약의 성공 빈도가 낮아 알앤디 투자 효율성이 낮아지고 있는 반면 바이오 의약품은 생물공학 기술의 발전 등으로 성공 확률이 높아져 빅파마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 현 종목은 고형암, 엔케이 치료제 관련 종목입니다. 전에도 추천을 드린 종목이지만 다시 한번 좋은 라인이 나왔다고 판단하기에 추천드리겠으며 회사의 모멘텀이 좋아지고 있으며 기업적 가치가 좋음으로 추천드립니다. 흔드는 구간이 크고 변동성이 다소 크게 느껴지지만 흔들리지만 않으면 충분히 상승 라인에서 수익 청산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으며 흔들어 제끼어도 주가는 전고점 라인을 잡아줄 것으로 판단하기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혹은 오른쪽 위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